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나는 누구이며 무엇인가? 나는 운이라는 몸을 통해 경이로운 이 세상을 경험하는 존재 그 자체이다. 나는 운이라는 몸을 통해 경이로운 이 세상을 경험하는 존재 그 자체이다. 나는 운이라는 몸을 통해 경이로운 이 세상을 경험하는 존재 그 자체이다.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지금 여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가? 나는 지금 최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낌과 나의 행동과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함으로써 자유로운 영혼의 삶을 위한 나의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다. 나는 지금 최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낌과 나의 행동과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함으로써 자유로운 영혼의 삶을 위한 나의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다. 나는 지금 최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나의 생각과 나의 느낌과 나의 행동과 나의 시간을 온전히 투자함으로써 자유로운 영혼의 삶을 위한 나의 무의식을 재프로그래밍하고 있다. 나는 지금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지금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지금 참 행복하고 감사하다. 나는 지금 활력 넘치는 건강한 몸으로 꾸준히 요가를 하여 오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활력 넘치는 건강한 몸과 몸으로 꾸준히 요가를 하여 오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활력 넘치는 건강한 몸으로 꾸준히 요가를 하여 오십이 킬로그램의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소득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일억 이상의 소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소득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일억 이상의 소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소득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일억 이상의 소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현금으로 백억을 소유하고 통유리창 너머로 드넓은 푸른 잔디가 보이는 멋진 저택에서 사랑하는 나의 대령이 대성이와 함께 너무도 멋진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여러 소득원과 다양한 경로를 통해 월 일억 이상의 소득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현금으로 백억을 소유하고 통유리창 너머로 드넓은 푸른 잔디가 보이는 멋진 저택에서 사랑하는 나의 대령이 대성이와 함께 너무도 멋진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현금으로 백억을 소유하고 통유리창 너머로 드넓은 푸른 잔디가 보이는 멋진 저택에서 사랑하는 나의 대령이 대성이와 함께 너무도 멋진 삶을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세계적인 자기개발 명강사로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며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세계적인 자기개발 명강사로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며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지금 세계적인 자기개발 명강사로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며 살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도 내 앞에 다가오는 모든 삶을 끊임없이 내려놓으며 무저항을 실천하고 그 어떤 것도 평가하지 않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즐기며 환희로운 삶을 경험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도 내 앞에 다가오는 모든 삶을 끊임없이 내려놓으며 무저항을 실천하고 그 어떤 것도 평가하지 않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즐기며 환희로운 삶을 경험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나는 오늘도 내 앞에 다가오는 모든 삶을 끊임없이 내려놓으며 무저항을 실천하고 그 어떤 것도 평가하지 않는 있는 그대로의 삶을 즐기며 환희로운 삶을 경험하고 있어서 대단히 감사하고 행복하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세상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